안녕하십니까. 보험저널 최덕상입니다.
최하나 기자입니다.
우리 둘이 찍는 게 참 오랜만이네요.
예.
네. 오늘은 제가 헷갈리는 기사가 있어서 한번 영상 촬영 시간을 갖도록 했습니다. 최근에 이제 실손보험 인상한다 해서 인상이 이제 됐고, 어떤 데는 뭐 80% 하다 깜짝 놀랐어요. 그럼 내 거도 지금까지 많이 올랐는데 80%가 올랐어? 이렇게 많이 올려도 되나? 예. 근데 또 어떤 데는 뭐 10 몇 프로 올랐다는 데도 있고, 또 어떤 데는 125% 오른다는 데도 있어요. 예.
예.
이게 왜 그런가요?
이게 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.
예.
다 기준이 다르다 보니까 표현 방식이 또 어떤 기사는 좀 크게 보이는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두 개치를 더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어디는 16, 어디는 80, 어디는 125%라는 용어를 쓰게 된 것 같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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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근데 요게 다 같은 건가요, 그럼?
예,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그래요? 아, 똑같은 이야기인데 표현이 달랐을 뿐이다.
예, 예.
그러니까 한 해 기준으로 16% 이야기한 데가 있고, 3년치 또는 5년치를 누계로 이야기한 데가 있다.
예. 예, 예, 맞습니다.
자, 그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몇 프로가 오른 거예요? 공통적으로.
공통적으로는 지금 그 금융당국하고 업계가 14.2%, 공통을 하면 1세대, 2세대, 3세대 평균을 얘기하는 겁니다.
예. 예. 네네.
그걸 전체 평균, 단순 평균을 했을 때 14.2% 올랐다고 표현이 돼 있을 거예요, 대부분.
예, 예.
근데 그거는 논의로 하고요.
네.
그런 사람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어디 한 속에 속해 있기 때문에 1세대는 16%, 2세대는 16%, 3세대는 지금 법적 제한이 있기 때문에 8.9%.
예, 예, 예. 네. 1세대는 16%, 2세대도 16%, 예. 3세대는 8.9%, 4세대는 아직, 예, 인상 처리 안 됐고, 예.
네, 그렇죠. 그렇죠.
그러니까 평균적으로는 그렇고, 그냥 각 세대별로 보면 저렇다. 예.
그렇죠. 그렇죠.
저율은 매년 그 오른 거에 또 오른 거니까 그 복력과 같은 걸 감안한 인상률.
그렇죠. 그거를 감안해서 연평균 낸 거였죠.
네. 네. 자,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평균적으로는 1, 2, 3세대 평균은
14.2,
14.2% 올랐다. 자, 그리고 1세대는 몇 프로?
16%,
1세대는 16%, 2세대는 16%, 3세대는 끝.
16%, 8.9%.
<laughs> 이겁니다. 혼동하십시오. 80 몇 프로, 120% 이거는
연평균 개념이 아니고요.
그렇죠. 매년 오른 게 아니니까 3년마다 오른 거, 5년마다 오른 거를 합산한 율이다.
예, 그렇습니다.
헷갈리지 마시라.
예.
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